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밴쿠버 신규 분양 Queen 서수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밴쿠버 신규 분양 총정리 강의 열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분양권 구매할 때 꼭 알아야 될 전매, 전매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분양권 구매하실 때 특히 투자하시는 분들, 어, 내가 시세 차익 올려가지고 전매로 팔아서 목돈 좀 챙겨야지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전매 제한 조건을 잘 알지 않고 구매하시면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 부분 realtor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요. 여러분, 전매 조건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이 사인하시는 그 계약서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저 서수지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 분양권 구매의 위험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이어분들께 꼭 이 전매 제한과 전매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도 구매하실 때 꼭 이 부분 realtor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전매는 우선 내가 이제 예전에 구매했던 그 분양권을 건물이 완공되기 전에 이 분양권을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전매라고 하고 영어로는 assignment라고 해요. 그래서 이 어쨌건 분양권 구매를 하실 때 그 계약서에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완공을 져야 이건 이제 전매가 없는 거고, 만약에 그 사람이 한 사람을 추가한다. 예를 들면 남편 이름으로 구매를 했는데 와이프 이름을 추가한다. 아니면 공동 명의로 구매를 하는데 한 사람 이름을 빼고 한 사람만 남는다. 이런 경우도 사실 다 전매에 해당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가족 간의 이제 명의를 add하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가족 전매라서 좀 다르고, 대부분 여기에서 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제삼자에게, 모르는 사람에게 분양권을 양도해서 파는 그 전매 제한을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전매는 여러분들이 원하신다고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전매는 모든 경우에 내가 개발사한테 저 전매로 팔고 싶어요, 허락해주세요 라서 요청을 한 다음에 개발사가 어 그래 너 개발 그 전매해도 돼 라고 어떤 written 동의서가 없이는 전매가 절대 불가능합니다. 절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아셔야 돼요. 개발사의 동의 없이는 전매로 팔 수 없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계약서 내용마다 다르긴 하지만 개발사가 이제 전체 분양권 중에서 뭐 백 퍼센트를 다 팔아야, 아니면 구십 퍼센트 이상을 팔아야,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팔아야 전매를 허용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숫자의 제한이 있어요. 왜냐하면 개발사가 아직 유닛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제 전매로 매물이 나와버리면 이게 완전 다이렉트 이제 직접 경쟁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발사는 그걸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약이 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계약서는 이제 시기를 정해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발사가 전매를 허용하는 시기는 이때부터 이때까지다. 뭐 보통 완공하기 전 뭐 일 년 전부터 뭐 삼 개월 전까지다. 요 시기 안에만 전매를 팔 수 있다. 요런 제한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너 전매로 팔 때 이제 우리 보통 엠엘에스, 뭐 리얼터 닷 씨에이나 알이더블유 닷 씨에이나 이런 데서 보잖아요. 근데 그렇게 대놓고서 엠엘에스 listing을 할 수 없다. 요런 조건도 있어요. 마케팅에 관련돼서 광고에 대한 그런 조, 조, 조건도 있습니다. 이렇게 제한하는 이유는 개발사는 사람들이 이제 분양권을 구매를 했을 때 그 집에 들어와서 살, 살고 잘 그 좋은 집을 경험하기를 원하지, 이거를 단지 이제 투기나 투자의 목적으로 이렇게 분양권을 사고 팔고 하는 것을 썩 원치는 않기 때문에 그게 이제 부다, 개발사에서는 reputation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분양권을 다시 이제 되파는 그런 전매 행위를 좀 지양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투기나 투자의 목적이 아니라 정말 이제 바이어가 상황이 여의치가 않게 돼서 팔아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전매를 허용하긴 하는데, 요것도 개발사마다 얼마나 이게 generous한지, 얼마나 전매를 허용하는 범위가 좀 generous한지 아닌지는 어, 개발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꼭 분양을 많이 하신 그런 경험이 있는 그 realtor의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꼭 인사이트를 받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 세 가지 얘기해봤고, 또 마지막 전매 제한 조건은 여러분이 그래서 전매를 팔았을 경우에 그 내가 판 금액의 몇 퍼센트, 아니면은 뭐 시세 차익의 몇 퍼센트, 아니면 딱 얼마 해가지고 전매 fee를 개발사한테 내야 돼요. 그래서 그 전매 assignment fee라고 하죠. assignment fee 혹은 뭐 페널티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 페널티를 분양권을 판매하는, 양도하는 사람이 개발사한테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매 fee가 붙는다는 점, 여러 가지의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양권 구매하실 때, 어, 전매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리고 전매 조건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 개발사가 전매를 좀 허용하는 개발사인지 아닌 개발사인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을 하시고 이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전매를 한 경우에는 전매 fee가 이제 퍼센테이지로 붙는 것보다 뭐 천 불 아니면 이천 불, 이천오백 불 이런 식으로 flat fee인 경우에 여러분이 나중에 팔았을 때 시세 차익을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전매를 조금 더 이제 비중을 두고 분양권을 구매하시는 그런 투자분들, 투자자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아무래도 전매 fee가 이제 flat인 뭐 천 불, 이천오백 불 뭐 이런 flat fee인 그런 분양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하나 여러분, 저는 realtor로서 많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게 전매가 잘, 전매로 했을 경우에 잘 팔리는 유닛이 있고 잘 안 팔리는 유닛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매 혹시 고민하고 계신다면 꼭 연락 주셔서 이제 내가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 이런 생각이 있는데 어, 어떤가 해서 꼭 부동산 realtor의 이제 인사이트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밴쿠버 신규 분양 총정리 강의 열아홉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외국인 신분으로 분양권 구매가 가능한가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